안녕하십니까, PD 데릭입니다. 피프티피프티 키나가 BIILBOARD 듀오 그룹 부분 노미네이트 돼서 BIILBOARD Private Party에 초대가 돼서 갔었는데요. 일단은 수상이 불발됐다는 소식 전해졌고요. K-팝 부분에 스트레이키즈, 또 블랙핑크, 정국, 지민, 뉴진스 이렇게 많은 우리나라 K-팝 글로벌로 크게 성장한 이제 K-팝 아이돌들이 그 중에 이제 수상을 한 아이돌 팀은 이제 스트레이키즈, 뉴진스, 그다음에 블랙핑크, 정국 이렇게 네 팀이 골고루 수상을 했습니다. 예, 다들 축하드리고요. 굉장히 축하드리고 골고루 상을 받아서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K-팝 앨범 부분에서요. 그래서 K-팝 부분의 상이 이렇게 이제 신설이 이렇게 쭉 돼가지고 한국 K-팝 아이돌들과 가수들이 뭐 이 부분의 상을 이제 차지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기 때문에 K-팝 카테고리를 없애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을 주면은 좋겠습니다. 뉴진스는 이제 K-팝 아티스트상 수상했습니다. 예, 그래서 스트레이키즈하고 뉴진스가 이제 BIILBOARD 뮤직 어워드 퍼포먼스 무대를 또 멋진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정국하고 블랙핑크가 상을 받았고요. 블랙핑크는 후보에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한 개 부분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BTS 지민하고 그다음에 50-50, 50-50가 굉장히 BIILBOARD 성적이 좋아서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뭐 이렇게 줘야 된다, 뭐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수상하지는 못했습니다. BIILBOARD는 또 50-50는 K-팝 부분이 아니라 BIILBOARD 본상 부분에서 노미네이트가 된 게 굉장히 성과를, 후보로 올랐다는 게 굉장히 성과를 이룬 거죠. 그래서 메탈리카하고 다른 여러 경쟁한 레전드 밴드들과 후보로 경쟁을 했는데 50-50는 받지를 못했습니다. 예, 활동을 아예 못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었죠. 영상에서. 예, 활동이 아예 없었기 때문에 상 주기가 조금 힘들지 않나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역시나 그 부분이 조금은 수상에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BIILBOARD 요 사이트 보면은 이제 그래서 여기 BIILBOARD 사이트 보면은 이제 수상자들의 영상과 사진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BIILBOARD 뮤직 어워드 테일러 스위프트 Top Artist 포함 10개 BIILBOARD 뮤직 어워드 수상. 와, 테일러 스위프트가 싹쓸이를 이렇게 음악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음악도 좋고 또 작곡 능력도 좋고 그 미국의 이제 스위프트노믹스라고 와, 경제 효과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미국의 최대 스포츠 빅 이벤트 중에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NFL 결승전의 경제 효과보다 테일러 스위프트가 와서 공연하는 게 경제 효과가 더 크다, 이런 발표를 해가지고 테일러 스위프트노믹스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미국에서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고요. 서로 지금 공연을 해달라고 각 미국 각 주에서도 엄청나게 뭐 러브콜을 하고 있고 무슨 그 각 주마다 뭐 무슨 거의 진짜 슈퍼스타, 슈퍼스타, 최고의 슈퍼스타입니다. 그리고 해외에서도 그렇고요. 우리나라도 와줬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스위프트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 노래가 자주 듣는 노래가 Cool Summer라는 노래. 근데 그 노래를 계속 노래가 너무 좋다 이렇게 듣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게 BIILBOARD 1위에 최근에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굉장한 이제 테일러 스위프트가 역시나 그냥 싹쓸이를 해버렸다. 그리고 BIILBOARD 데이빗 구에타, 렉사, 베베 렉사와 함께한 이제 Good Blue, 또 중년의 어떤 희망을 보여준 데이빗 구에타 형님, DJ, 프로듀서, 작곡가, 또 music director, 굉장히 프랑스인인데 엄청나게 음악을 잘하는 EDM 쪽에는 거의 top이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UMF 페스티벌, UMF에도 데이빗 구에타가 몇 번 왔었죠. 그래서 저도 데이빗 구에타가 최근에 몇 년 전에 왔을 때 이제 잠실 주경기장에서 했었는데, 갔었는데 데이빗 구에타가 이렇게 또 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뉴진스도 상을 받았고요. K-팝 아티스트상 수상했고, 그 다음에 또 BIILBOARD 뮤직 어워드에 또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아티스트들 이렇게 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이키즈가 K-팝 앨범상은 이제 BTS에 이어서 두 번째로 K-팝 앨범상을 받은 스트레이키즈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이키즈가 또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스트레이키즈가 멋지게 또 BIILBOARD 어워즈 퍼포먼스 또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이제 사전 녹화를 해가지고 비대면으로 하기 때문에 다 사전 녹화로 이제 공연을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대단한 가수 모건 웰런이라는 이 가수가 대단한 가수인가 봅니다. BIILBOARD 뮤직 어워드 11개 부분, 테일러 스위프트가 10개인데 이 가수가 11개 부분을 석권을 하는 대단한, 대단한 성과를 낸 그런 가수인가 봅니다. 미국에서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는 모건 앨런, 대단한 이런 가수다. 미국 내에서는 엄청난 여자 가수 하면은 테일러 스위프트 지금 현재, 그 다음에 남자 가수는 모건 웰런인가 봅니다. 대단한 성과를 이뤘네요. 그래서 이제 퍼포먼스 BIILBOARD 뮤직 어워드 이제 이 순서, 퍼포먼스 순서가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timetable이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캐롤 G, 그 다음에 데이빗 구에타, 베베 렉사 이렇게 두 번째로 퍼포먼스 라이브 공연을 이제 영상으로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뉴진스 이렇게, 그 다음 데이빗 구에타 다음으로 뉴진스가 퍼포먼스 또 영상을 보여줬고, 다른 가수들 이렇게 이제 퍼포먼스가 이제 영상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오랜만에 머라이어 캐리가 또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머라이어 캐리 아직 건재하다. 그리고 머라이어 캐리가 또 오랜만에 퍼포먼스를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이키즈가 바로 나왔습니다. 스트레이키즈가 스트레이키즈의 되게 멋진 칼군무와 멋진 퍼포먼스 무대의 공연을, 멋진 공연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11개 부분을 석권한 뭐 모건 웰란 이 가수가 마지막으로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BIILBOARD 뮤직 어워드의 퍼포먼스 무대가 어떻게 나왔는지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뉴진스가 사전 녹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공연했습니다. 그리고 의상이라든지 이 메이크업 세련되게 이렇게 멋지게 하고 무대도 멋진 모습을 보여줬고요. 스트레이키즈의 무대. 예, 이렇게 스트레이키즈가 또 퍼포먼스 무대를 멋지게 보여줬습니다. 의상도 또 메이크업이나 이런 스타일도 굉장히 멋있게 수상도 했고요. 굉장히 멋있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또 새로운 소식들이 있으면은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꼭 좀 구독 이해하죠? 예, 이해하시죠? 구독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